열두 시 정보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사회 정보와 화제의 광장 열두 시 정보데이트 홍승섭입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절입니다. 추수감사절을 맞아서 여러분 가정의 기쁨과 감사가 넘치시기를 기대합니다. 주님께 감사하기 위해서 최성은 목사가 시무하는 타코마 제일침례교회가 크리스마스 칸타타와 성탄 뮤지컬 We Three Spies를 공연합니다. 행사를 준비하는 두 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날, 아, Radio Hankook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한번 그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면 어떨까요? 이쪽서부터.
네.
네.
어, 저는 타코마 제일침례교회에서 어린이 사역 담당하고 있는 어, 남궁곤 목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린이 사역을 담당하시는 남궁곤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라디오 한국에 데뷔하셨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네.
네. 자, 이번에는 이제 두 행사 중에 성탄 뮤지컬을 담당하시는 거죠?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칸타타를 담, 아, 저요? 네, 저는 뮤지컬 담당 맞습니다.
네네. 네, 성탄 뮤지컬 We Three Spies를 담당하시고요. 또 그 옆에 오신 또 여자분, 네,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타코마 제일침례교회 어, 이 부와 삼 부 지휘를 맡고 있는 김민희 지휘자입니다.
네, 아, 지휘자가 나오셨는데요.
예.
목소리가 참 좋으신 거 보니까 음악 전공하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크리스마스 칸타타 디렉터로 일하시는 김민희 지휘자 이렇게 나와 주셨는데요. 아, 참 두 분 이게 바, 아주 바쁜 날 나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크리스마스 칸타타가 이제 먼저 공연이 되니까 크리스마스 칸타타부터 여쭤보고 싶은데요. 이 크리스마스 칸타타를 공연하는 목적은 어떤 목적입니까? 꽤 오래된 거 아니에요? 전통이 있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저희 타코마 제일침례교회에서는 항상 메시아를 삼십 년 동안 해왔는데요.
네.
어, 이 첫 번째로 저희가 올해 첫, 처음으로 크리스마스 칸타타를 준비해봤습니다. 예.
네.
목적은, 어, 또 이렇게 칸타타 공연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세상에 알리고 또 그분과, 그분의 사랑과 또 헌신, 그리고 겸손의 사역을 알림으로써 믿지 않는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연말에 어려움으로 고통당하는 이웃들을 사랑으로 돌보는 일을 감당하고 하고자 하는 그런 귀한 취지와 목적을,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렇군요. 자, 이 크리스마스 칸타타 전에는 뭐 핸델의 메시아였죠?
네, 맞습니다.
그건 정말 역사가 깊은 행사였어요.
네, 맞습니다.
네.
<laughs>
근데 왜 그렇게 일로 크리스마스 칸타타로 바꾸셨습니까? 주제를?
어, 무엇보다도 이제는 메시아는요, 좀 그 성도님들이, 관객들이 좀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어른들 위주의 이렇게 성도님들이 많으셨는데,
아,
아무래도 클래식 하다 보니까 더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렇죠. 좀, 이, 그건 아날로그고 지금 이제 디지털로 바뀐 거군요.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좀 더 더 많은 지역 주민들과 또 교회 모든 성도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대중적이고 또 회중적인 음악 예배로 이렇게 참여하면 어떨까 싶어서 어, 칸타타로 바꿔봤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예,
네. 자, 근데 보다 대중들에게 친근함을 주기 위해서 크리스마스 칸타타를 이제 공연하시게 됐는데요.
예.
어, 누구나 이제 젊은 사람부터 나이 드는 사람까지 다 함께 갈 수 있도록
네,
네, 온 세대가 올 수 있도록 예, 하는 거고요.
그렇게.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온 민족, 또 다민족, 예, 많은 그 민족들이 한국인뿐만 아니라 이제 교회 주변에 많은 이 살고 계신 지역 주민들이 좀 더 이렇게 동참하고 참여할 수 있도록 또 예수님의 탄생을 또 축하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자리를 함께 마련하고자 이렇게 행사를 이번엔 취지를 칸타타로 이제 바꿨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아, 네.
네,
행사를 이제 방송 듣는 분들은 이게 달력에다 좀 표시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행사가 이제, 어, 언제, 몇 시부터 열리는지 좀 알려주세요.
네, 어, 칸타타는요, 우리 십이월 이일 토요일이에요.
네.
토요일 저녁 일곱 시입니다.
얼마 안 남았네요.
그러니까, 네, 온 가족이 이렇게 토요일 날 함께 이렇게 손잡고 오셔서 공연 관람하시고 또 축하하고 뭐 이런 어떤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뭐, 다음 주 토요일인 것 같습니다. 십이월 이일.
네,
벌써 십이월이 눈앞에 보이네요.
네,
성큼 다가왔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십이월 이일 저녁 일곱 시에 아, 타코마 제일 침례교에서 행사가 있겠습니다. 이 가족이 함께 다 가도 좋겠죠.
물론입니다.
그럼요.
네.
네.
예.
자, 일반인들은 김민희 지휘자가 누군지 잘 모르시는 분도 좀 일부 계실 것 같아서 <laughs> 남, 남궁곤 목사님이 이분이 어떠신 분인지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laughs>
지휘도 하시는 분이니까.
네, 우리 김민희 지휘자님은요, 사실은 제 학교 선배님이시고요.
네. 오, 그래요?
<laughs> 네, 교회 제가 어, 사역하면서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어, 저희 어, 같은 학교 교회음악학과를 졸업하셔서 또 성악 소프라노 쪽을 전공하시고 또 음악을 잘 하시다가 지금은 이제 저희 교회에서 이 지휘를 지금 하고 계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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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지휘하시면서 전반적으로 그 오케스트라뿐만 아니라 모든 음악적인 부분들을 총괄하고 계시는 우리 디렉터이시거든요.
음, 교회 음악을 전공하신 분이시군요. 그리고 목사님 위에 예수님이 계셔야 되는데 목사님 위에 김민희 지휘자가 있네요. <laughs> 선배니까 꼼짝 못 하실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선배님은, 네, 선배님은 좀 무섭습니다. 네.
어, 그렇죠. 그러면요, 후, 후배인 남궁건 목사님은 어떤 분이에요?
어, 정말 목소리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어린이 사역에 딱 맞는 저희 목사님이십니다.
네.
목사님이 오시고 나서부터는 어린이 사역이 너무 많이 부흥하고 발전하여서 저희 타코마 제일침례교회 비비에스 합니다 하면은 보통 삼백 명에서 오백 명 정도로 예, 예, 만, 네.
어, 네. 어, 여름방학에 비비에스 하면.
그렇게 프로그램을 철두철미하게 잘 준비하시고 또 사랑으로 어린이 하나하나를 잘 섬기시는 귀하신 사역자이신 것 같습니다. 예.
제 목소리를 좀 한번 바꿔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어린이에 적합한 목소리. <laughs>
<laughs> 예, 카랑카랑하신 목소리가 더 참 좋습니다.
네.
예.
아니요, 지금도 목소리 좋으십니다.
네.
네. 이 사실 뭐 부모들은 어린이가 좋아하면 따라가잖아요.
네,
이게
네.
맞아요.
부모들이 나 타코마 제일 침례교회 나 갈 거야. 거기 남궁곤 목사님 너무 좋아하고 하면 그러면 다 부모님들도 교회를 오시겠네요.
맞습니다.
네.
네, 그게 제가 바라는 바입니다.
네.
<laughs>
<laughs> 네.
<laughs>
자, 이 크리스마스 칸타타 십이월 이일 저녁 일곱 시에 열리게 되겠는데요. 주요 내용 좀 소개해 주세요. 김민희 지휘자님이.
네, 저희는 어 일 부 순서와 이 부 순서로 나뉘는데요. 일 부 순서는 좀 더 대중적이면서도 이 평신도나 다양한 성도님들이 오셨을 때 어, 현악 사중주로 이렇게 또 연주를 하고요.
네. 음.
피아노와 올겐 듀오도 있고 오중창 찬양으로 있고 또 어린이 합창단 캐럴송을 또 불러주고요.
네.
그런 다음에 청춘 시니어 대학, 저희 학 교회에 청춘 시니어 대학이 있는데요.
아.
그 안에 시니어 합창단이 따로 있거든요.
네.
이제 거기 한 네네 네, 맞습니다.
어르신들이 합창단 만들어서 출연하시고 그분들도 들, 마음이 들뜨시겠네, 이번에.
네. 맞습니다. 제가 반짝이 옷을 입고 오세요. 그랬더니 다들 선생님 반짝이 옷을 어디서 사야 되나 물어보시면서 지금 기다리고 계십니다.
네.
이 공연을. 네.
지휘자 핑계 대갖고 옷들 사는, 사는 거죠, 어르신들이.
<laughs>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네.
예. 그래서 일 부 순서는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고요. 이 부 순서는 정말 그 말씀하신 것처럼 그 이름 예수 칸타타가 진행이 됩니다.
음.
예.
네. 그 이름 예수, 뭐, 영어로 이게 그냥 알려진 거죠?
예.
Advent of the Messiah, 뭐 그건가요?
예, 맞습니다.
네.
지금 미국 교회나 이렇게 한인 교회에서도 또 한국에서도 많이 대중적으로 많이 부르고 있고, 예, 누구나 쉽게 이렇게 들었을 때, 어, 익숙한 멜로디, 속으로 흥얼흥얼 거릴 수 있는, 어, 그런 멜로디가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네.
예, 부르는 자나 듣는 자가 정말 이렇게 앉아서도 이렇게 들을 때 흥이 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렇군요. 네. 네.
예.
네, 제가 연습할 때 보니까 우리 아이들도 이 그 칸타타에 동참하는데 이 노래를 아주 즐겁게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목소리를 웬만하면
<laughs>
네.
아이들이 노래할 때 이게 부끄러워서 안 내고 이러는데 아주 이 까랑까랑한 목소리로 힘차게 연습하고 준비하는 거를 제가 보았어요.
네, 네. 음.
그래서 네.
지휘자 시원시원하시니까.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애들도, 애들도 시원시원하게 자기 의사 표현하나 보네요.
<laughs>
네.
그 이름 예수.
네.
이거는 몇 분짜리입니까? 그 이름 예수는?
네, 한 사십오 분 소요가 되고요.
사십오 분.
이제 찬양과 나레이션이 들어가고 또 맨 마지막 피날레 송은 어, 찬양과 오케스트라와 또 저희 교회 유명한 body worship 팀이 따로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 몸찬양팀.
네.
네.
네, 그래서 그 찬양팀, 저희 성가대가 찬양할 때 그 body worship, body worship 팀이 찬양을 부를 때 그 가사에 맞게 몸 찬양을 함께 합니다.
네.
예.
아하, 그렇군요. 자, 이 볼만한 공연이 되겠습니다. 이제 핸델의 메시아의 이제 그 축소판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laughs> 네.
네.
네, 사십 분 정도.
네.
그 다음에 또 다른 행-, 저것도 있는 것 같아요. 뭐 영광송, 뭐 이런 거, 대영광송.
네.
네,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으로 나눠지는데요.
네.
대영광송, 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뭐 여러 등등의 다양한 일곱 곡 정도로 저희가 이렇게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네.
예.
아, 예, 정말로 볼만한 공연이 될 것 같습니다. 가족이 다 동반해서
네.
네.
십이월 이일은 저녁 일곱 시에 저녁 드시고 가셔서 아주, 어, 정말 값진 그런 공연을 여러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십이월 이일 날 거고 이제 혼동하지 마실 거는 또 십이월 십칠일 날 또 공연이 또 있네요.
네, 맞습니다.
그건 성탄 뮤지컬인데 We Three Spies. 그러니까 스파이 세 명을 말하네요.
네, 아이들, 네, 아이들이, 어, 이게 내용인데요.
뭐예요 이게? <laughs> 네.
이게 제목입니다. We Three Spies가 이제 이번 성탄 뮤지컬의 그 타이틀 제목이 되고요.
아, 네.
올해로 성탄 뮤지컬은 칠 회로, 그러니까 일곱 번째 지금 열려요.
어, 그렇습니까?
근데, 네, 어, We Three Spies는 예전에 한번 저희 교회에서 공연을 했었던 것을 이번에 새로운 아이들이 또 새롭게 다시 준비해서, 어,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공연입니다.
네. 네.
그래서 세 명의 아이들이 spies가, 저희 스파이가 되어서요.
네.
그래서 뭔가 일을 진행을 하는데 그 아이들이 변화되어서, 어, 크리스, 어, 크리스마스 참된 의미를 깨닫고 또 도전을 주는 그런 어떤 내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이거 그 어린이들이 보기에 더 좋은 공연인가 보죠?
어, 아무래도 좀 더 젊은 가정들이 보시면, 네, 물론 그렇다고 해서 <laughs> 우리 연세 드신 분들이 오지 말라 이런 건 아니고요.
젊은 가정. 네.
어, 역시 이 크리스마스 뮤지컬도 온 세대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입니다. 특별히 아이들이 하는 걸 보면 어른들 입장에서 되게 기쁘고 즐겁잖아요.
네.
네, 그래서 상당히 좋은 행사입니다.
이 We Three Spies, 세 명의 스파이라면 무슨 공공칠,
어,
네, 약간, 네,
제가 그런 게 생각이 나는데,
네. <laughs>
약간 그런 어떤, 그, 예.
사실은 뭐 이게 어떤 성경 속에 기반을 두고 있는 얘기는 아닌가요? 세 명의 스파이?
아, 그건 아니고요. 예, 그건 아니고 현대물로 재창조된 어떤, 어, 뮤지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현대물로. 아,
그래서
음,
네.
이, 어, 성극은 아니고요. 그래서 이 현대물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현, 예, 현대 일어난 일들 가지고, 어, 진행을 하는데 그냥 하나 좀 내용을 좀 드리면 이 세 명의 그 Three Spies가, 어, 우리 성경의 동방박사 세 역할들을 이렇게
아. 네네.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음,
담당하는 그런 어떤, 그러니까 비밀리 담당하는 그러면서 이제 뭔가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네.
제가 모든 내용을 할, 드릴
음.
어, 그래요?
수 없고요.
뭐 무슨 유황과 몰약이나 뭐 이런 황금 갖고 가나요?
오셔서 보셔야 됩니다. 네, 뭐 아무래도 예, 그런 역할들을 하는 거죠.
비밀. <laughs> 비밀입니다.
네.
오십시오.
오, 미리 다 가르쳐주면 안
<laughs>
<laughs> 네.
가시니까.
네.
네. 자, 이 행사는 이제 십칠일 날 열리네요. 직접 시간도 알려주시고요.
네, 십칠 일 날 저녁 다섯 시에 진행하고요. 네, 그래서 저녁 다섯 시에 오시면, 어, 귀한 또 행사를, 이 공연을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 저녁 다섯 시에 가시면 배고프면 어떻게 해요?
어, 예, 끝나고요. 저희 간단한 또
네.
맛있는,
우리 그 리셉션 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어.
네.
그래서 음식을 교회에서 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요.
네.
또 함께 나누고 또 즐기는 시간이 있습니다.
아. 성탄 뮤지컬 We Three Spies, 아주 호기심을 갖게 만드는 이 스파이 자체가 재밌잖아요. 영화 같고,
네.
<laughs> 네.
예, 공공칠 영화 같은 그런 거를 또 교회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모든 건 다 이렇게 예수님하고 연결이 되겠지만, 아, 그래도 성탄 뮤지컬 조금 좀 주요 내용 좀 소개 좀 해주시면 어때요?
네.
행사 화제 같은 거.
어, 네.
<laughs>
어, 성탄 뮤지컬은요, 그냥 좀 말씀을 드리면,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현대물인데요.
네.
그러니까 다양하게 아이들이 의상도 갖춰 있고요. 또, 네, 또 그 안에 캐럴도 있고요.
의상을.
또, 어, 조명도 화려하게 이렇게 준비해서 정말 공연다운 그런 어떤, 어, 모습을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출연진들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출연진들은 어린이가 주로 많이 담당을 하고요.
어린이들이에요?
그 유스 대상 아이들도 있고요.
네.
또 중간에 이제 또 어른들도 이렇게 함께 동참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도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 자녀들과 부모가 함께 있는 두 공연이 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 교회가 어, 더욱더
그, 네.
음.
요즘에 그 젊은 세대들에게 다가가고 또 많은 이제 함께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그들의 부모님들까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프로그램들을 계속 제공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런 어떤
네.
그렇군요.
일환으로 어, 하고 있습니다.
최성은 목사님이 워낙 또 젊으시니까 좀 더 젊은 감각을 갖고 이런 행사도 또 오케이 하신 것 같은데요.
네, 네,
어, 이 십이월 이일과 십이월 십칠일 두 개의 공연인데 십이월 이일 눈앞에 있는 십이월 이일 저녁 일곱 시 공연은, 어, 김민희 지휘자님이 이제 디렉터, 뮤직 디렉터로 직접 연출을 좀 하시고 다른 분들이 같이 도와주시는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이 나오세요, 여기는?
네, 어린이 합창단을 맡고 있는 권수연 지휘자님도 나오시고, 또 반주로 섬기실 우리 또 조혜경 선생님도 오시고, 또 칸타타 반주를 또 함께 하실 우리 피아니스트 장신영 형제와 유상신 형제가 있습니다.
네. 어,
예.
네. 여러분들이 이렇게 행사를 준비하는데 사실은 이렇게 다양한 이 공연 자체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예.
뭐 현악사중주, 피아노, 오르간, 듀오, 뭐 오중창 찬양, 뭐 어린이 합창단, 캐롤송, 뭐 할아버지들이 또 청춘 할머니들이 시니어 대학 합창단도 공연이 있고 그 이름 예수 그 큰 공연이 준비되는데 이거 사실은 총 연출하려면 굉장히 힘드시고 연습 기간도 꽤 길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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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연습은 저희가 이제 여름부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예.
네.
여름부터 청춘 시니어 대학 합창을 꾸준히 이렇게 지도했고요. 어린이 합창도 이제 후반, 여름 후반기부터 꾸준히 아이들과 매 주일마다 한 시간 반 이상 그렇게 연습을 했고요.
그러셨군요.
우리 칸타타는 워낙 또 메시아로 기본적인 것들이 다져져 있기 때문에 칸타타 정도는 또 이렇게 별거 아니, <laughs> 어, 좀 이렇게 좀
네. 어, 별거 아니에요? <laughs> 네.
네.
재밌고 신나게 enjoy 하시면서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예.
그 서정주 시인이 그런 시를 쓰셨나요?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서 뭐 소쩍새는 뭐 밤, 봄부터 웃었, 울었다
아, 네.
울었나 보다.
그러던가.
네. 네.
네, 그것이 여름부터 쭉 그거 연습하셔갖고 이 작품을 만드시는 거군요.
네. 네네, 맞습니다. 예.
힘드셨겠네요. 그래서 목소리가 약간 쉬셨나요?
네, 맞습니다.
네.
좀, 좀 안타까운데요. <laughs> 좀
네, 열심히
네.
아쉬운데.
하시더라고요, 아주.
아, 그래요?
네, 네.
네.
원래, 네,
어제도, 어제 저녁에도 또, 어, 성도님들 오셔서 교회에서 합창 연습하시고
네.
네.
또 준비 많이 하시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다들 이게 이민생활 하시면 바쁘시잖아요. 투덜투덜 대는 성도들 없어요. <laughs> 네.
어우, 찬양만큼은 투덜투덜 하시다가도 딱 노래만 들어가시면은 천사로 바뀌십니다.
어. 갑자기 천사로 바뀌어요.
예. <laughs>
<laughs> 네, 천사의 모습을 보시려면 십이월 이일 날 가셔야 되겠습니다.
네.
네.
자, 우리 남궁곤 목사님은 뭐 준비하시는데 뭐 힘들거나 이런 거 없으셨어요?
네.
얼마나 준비하셨어요?
어, 어, 뭐 저희들도요, 이 뮤지컬 팀도 대부분 여름 성경학교 이후에 아이들이 이제 새 학기가 시작하면 그때부터 바로 이제 준비를 해요.
네.
아이들 오디션하고, 그리고 아이들이 역할을 배역을 준 다음에 연습하고, 또 매 주일마다, 그리고 요즘에는 토요일, 주일 이렇게 이틀에
네.
음,
걸쳐서 장시간 동안 아이들이 계속 맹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아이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특별히 아이들 직접 인도하는 선생님도 조금은 지칠 때가 있고, 또 아이들도 아무래도 이게 집중력이 좀 떨어질 때가 있고, 그런데 또 결과물을 나중에 막상 보면 아이들이 또 아주 기뻐하거든요.
네. 네.
좋아하거든요.
그죠.
네, 그래서 네, 그거
할 때는 힘들어도 나중에
네.
바라보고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큰 경험, 경험이고 경험의
네, 그럼요.
네.
세계를 확산시키는 거니까 좋은 추억이 되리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럼요. 네.
자, 오늘 뭐 추수감사절날 특별히 참 두 분을 모셨는데요. 이게 정말 그 감사할 분이 예수 그리스도니까. 네, 그래서
네.
네.
그 두 공연이 다 이렇게 그 초점은 예수 그리스도에 맞춰 있고요. 또 그분께 감사하면서 아울러서 또 우리 주위에 사는 그 이웃들에게도 감사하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는데요.
음, 네.
뭐 칠면조들 좀 드시, 드실 예정인가요?
네, 그럼 먹어야죠.
<laughs> 방송 끝나고 가시겠네?
<laughs> 먹어야죠.
네.
네.
<laughs> 네.
<laughs>
식구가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아, 그래요? 근데 어떤 분들은 칠면조 싫다고 뭐 치킨으로 대신하겠다는 분도 계신.
네, 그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남 목사님 혹시 그런 분 아니신가요?
어, 저는 뭐 그냥 다 잘 먹는 편이고요.
네.
네, 근데 아이들은 칠면조보다는 치킨을 좀 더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아, 그렇죠?
<laughs>
근데 김민희 저기 디렉터는 어떠세요?
저도 이민생 한 이십 년 살았는데 칠면조랑은 별로 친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냥 햄이 더 맛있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달달하니 <laughs> 제 입에 맞는 것 같습니다.
하하하하.
예.
네, 뭘 드시든 간에 그 우리 어, 주위에 그 이웃도 생각하고 또 주님께 감사하는 그런 또 소중한 추수감사절이 되셨으면 합니다.
네. 네. 네.
자, 네, 이 방송 듣고 계신 여러분께 두 분이 이제 각각 다른 행사를 준비하고 계시는데, 어, 자기 행사와 관련해서 한인 여러분께 좀 당부드리는 말씀 해주시죠. 레이디 퍼스트로 우리 김민희 지휘자.
네, 저희가 준비한 어, 크리스마스 칸타타 음악 예배는요, 어린이부터 나이 드신 모든 분들이 다 함께 할 수 있는 정말 따뜻하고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그런 귀한 음악 예배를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네.
많은 분들이 오셔서 부담 없이 와, 교회에서 이렇게 훌륭하고 좋은 일을 하는구나, 그런 것들을 느끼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준비를 많이 했으니까 많이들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군요.
예.
네, 공연 날짜 시간도 좀 알려주시고요.
네, 공연은 십이월 이일 토요일 일곱 시고요. 어, 장소는 타코마 제일침례교회에서 합니다.
타코마 제일침례교회에 가려면 어떻게 갑니까?
어, 주소를 알려드리는 게 좀 더 낫겠죠?
네.
예, 일삼이팔 사우스 팔십사 번 스트리트에 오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물론 타코마고요.
네.
네, 전화번호는 이오삼 오삼오 오팔공삼입니다.
네. 모르는 분은 한번 전화 걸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Direction 받으려면 이오삼 오삼오 오팔공삼 오삼오에 오팔공삼입니다. 자, 두 공연 중에 이제 첫 번째 공연 십이월 이일 토요일 저녁 일곱 시, 아, 이렇게 타코마 제일 침례교회로 가시면 되겠고요. 오늘 참 이렇게 이쁘시고 또 씩씩하시고 그러시는 우리 김민희 지휘자 얼굴도 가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네, 여자 지휘자가 멋있게 연전, 연, 이렇게 저 지휘하는 것도 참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잘하세요.
<laughs> 네.
잘하세요. 네. <laughs>
네. 자, 두 번째 공연 십이월 십칠일 행사, 우리 남궁곤 목사님이 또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어, 저희 교회에서 그 칠 회째 진행하고 있는 우리 성탄 뮤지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최성은 담임 목사님 오시면서 시작한 그 어린이 대상 또, 어, 젊은 가정들 대상으로 하는, 가족들 대상으로 하는 귀한 행사인데요.
네.
어, 이 행사에, 어, 우리 많이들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로 그 일곱 번째 맞는 이 행사에 아마도 우리 아이들 또 청소년 유스들 아주 잘 준비해서 성탄 분위기를 잘 느끼고 또 즐기고 또 하나님 아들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축하할 수 있는 또 성탄의 진정한 의미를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어떤 시간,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많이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성탄절을 맞아서 이제 부모님들이 선물 사주는 데만 급하지 마시고, 이게 십이월 십칠일 날이니까 바로 뭐, 어, 일주일 전이 아니겠어요? 그래서 십이월 십칠일 날 저녁 다섯 시에 타코마 제일
네.
네.
침례교회로 가시면 애들하고 함께 최고의 선물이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네.
네.
맞습니다. 예.
그게 또 뮤지컬의 또 제 주제예요.
We Three Spies.
방금 말씀하신 게.
네. 그 스파이
네.
네.
세 명이 누군지를 좀 찾아가도록 <laughs> 자녀들하고 함께 가시기 바랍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뜻깊은 날 여러분들, 아, 이렇게 함께 듣고 계신 분들 위해서, 아, 바쁘신 또 두 분이 나와주셨습니다. 타코마 제일 침례교회 남궁곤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한 우리 추수감사 보내세요.
네. 네, 김민희 지휘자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Happy Thanksgiving. <laughs>
네.
네, 열두 시 정보데이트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은 타코마 제일침례교회가 준비하는 크리스마스 칸타타와 성탄 뮤지컬 소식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 잠시 후에는 바른말 고운말 그리고 김은광 강상욱의 훈민정음쇼가 방송되겠습니다. 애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Happy Thanksgiving!